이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다 도와주셔서 한 분 한 분 감사의 마음을 전해야 합니다만, 대표적으로 크게 이렇게 섬겨주시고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는데 마음과 그 사랑을 다하여 주신 우리 윤정민 목사님, 이승효 장로님께 소정의 감사패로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. 우리 윤정민 목사님은 지금 주님의 품에 계십니다만 마음에 살아 계시기 때문에 윤정민 목사님 그 감사한 마음 담아서 우리 이승효 장로님 같이 오늘 오셨으면 했는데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. 우리 이승효 장로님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감사패 윤정민 목사, 이승효 장로 위에 두 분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개척할 수 있도록 큰 사랑으로 섬겨주셨기에 개척입당 감사 예배에 점하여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.
주 2025년 6월 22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포천새소망교회 담임 목사 홍재우.